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강사 이선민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일단 합격 신 HSK 사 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공부해 볼 영역은요, 독해 제삼 부분인데요. 독해 제삼 부분, 지문을 읽고 질문에 답하는 영역이죠. 하지만 두 가지로 나눠서 출제가 됩니다. 앞쪽에 육십육 번에서 칠십구 번 같은 경우엔 한 지문을 읽고 한 개의 질문에 답하는 거고요. 다음 뒤쪽에 팔십에서 팔십오 번 같은 경우엔 한 지문을 읽고 두 질문에 답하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독해 삼 부분 중에서도 중요 단어 뽑아내기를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중요 단어를 뽑아내라 함은 일단 중요한 어휘를 찾아주셔야겠죠. 문제를 푸는데 키워드가 되는 어휘를 찾고 그 다음 그 본문에서 이 키워드를 찾아낼 때까지 빠르게 속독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 중요 키워드가 나왔다? 그러면 거기서부터는 자세하게 읽기. 다시 한번 먼저 중요 단어를 찾아주세요. 그 다음 그 중요 단어를, 문제에 있는 중요 단어를 본문에서 빠르게 찾아줍니다. 그때까지는 속독. 그 다음 그 중요 단어가 나왔다 체크. 거기서부터는 자세히 읽고 꼼꼼하게 보기와 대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 단어를 나타낼 수 있는, 중요함을 나타낼 수 있는 단어들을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먼저 关键 무슨 뜻? 관건, 키포인트라는 뜻이죠. 重要 중요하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함을 알리는 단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 应该 마땅히 뭐뭐 해야만 한다. 아니면 要注意 주의해야만 한다 와 같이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는 당위성을 나타내는 어휘들도 있습니다. 또 역접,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역접이라고 하면 그러나 이런 뜻이잖아요. 뭔가 앞쪽에서 한 얘기들을 다 뒤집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 같습니다. 왜냐하면 정답을 바꿔버릴 수도 있겠죠. 음. 자, 其实 사실, 但是 그러나와 같은 역접을 알리는 어휘들. 근데 但是과 비슷하게 쓰일 수 있는 것들 可是이라든지 不过라든지 하는 것들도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원인을 알리는 어휘 因为 뭐뭐이기 때문에, 原因 원인은 뭐뭐이다 와 같은 어휘들도 암기해 주시면 좋겠죠. 만약에 원인을 묻는다면 이런 단어 찾아주시고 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항상 질문과 질문과 지문 중에 뭐를 먼저 읽어라? 그렇죠. 질문을 먼저 읽고 여기서 중요한 어휘를 찾아서 빠르게 대조해 주셔야겠죠. 자, 문제 먼저 읽어볼게요. 应该怎么教育孩子? 마땅히 어떻게 教育孩子 아이를 교육해야 하는가? 라고 했어요. 마땅히 어떻게 아이를 교육해야 되는가? 그럼 지금 중요 키워드는 아이를 교육하다가 될 것 같은데요. 본문에서 찾아줍니다. 근데 바로 첫 번째에 나와 있죠. 教育孩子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 여기 당위성을 나타내는 단어인 应该가 있는데요. 본문에 보통 바로 나옵니다. 应该 아니면 得와 같이. 근데 쭉 보니까 여기 있어요. 아, 그럼 이 뒤쪽이 정답이겠구나라는 걸 알고 좀 자세히 읽어주면 되겠죠? 자, 教育孩子的时候 아이를 교육할 때 마땅히 적게 뭐하고 많이 뭐해라 라고 하네요. 적게 批评 비평하고 多 많이 鼓励 격려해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정답이 나와 있을 건데요. 不要批评 不要는 뭐 하지 말아라 라는 뜻이죠. 비평을 하지 말아라. 아예 비평을 안 하고 키울 수는 없겠죠. 그쵸? 적게 하라고 했지 하지 말라고는 안 했으므로 정답이 아닙니다. 그 다음 B, 鼓励孩子 여기 똑같이 나와 있네요. 격려해라 아이를. 对不对?对. 정답은 그렇죠. B, B가 되겠습니다. 뒤에도 계속 같이 볼게요. 因为孩子受到表扬后会对自己产生信心. 음, 因为 뭐뭐이기 때문에 아이가 受到 동그라미 表扬 동그라미 연결 칭찬을 받다라는 뜻이죠. 칭찬을 받은 후 对自己 자기 자신에게 产生信心은 무슨 뜻? 자신감이 생기다라는 뜻이죠. 자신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会对学习 무엇에 대해서도 학습에 대해서도 产生兴趣兴趣 무슨 뜻? 흥미라는 뜻이죠. 흥미가 생긴다. 더 큰 흥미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다. 那才能取得更好的成绩。那 그래야만 才 비로소 能 할 수 있다. 取得成绩 성적을 획득하다라는 뜻이죠. 더 좋은 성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이미 우리는 여기에서 정답을 찾았지만 뒤쪽도 한번 해석을 해드려봤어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봐도 아시겠지만 먼저 첫 번째 문제를 분석하고 난 다음에 중요 어휘를 본문에서 찾고 그 다음 应该와 같은 당위성 문제일 경우 그 어휘도 직접 언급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한번 찾아보자. 그 다음 그 뒤쪽을 자세하게 읽어주면 정답이 보인다 였습니다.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문제 같이 풀어봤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今天学到这儿，辛苦了。